벌써 뜨거운 뭐 옷을 저딴 식으로 입고서 찍어달라고 하냐?
안녕.
야 누가 앞에 타라.
어, 뭐니, 저건? 응. 떡볶이랑 먹던 거 찍기, 부산 오뎅. 예. 핸드폰.
이거
뚜르르뜨.
아
뚜르르르. <laughs> 안녕.
벌써 뜨거운 느낌 이거 뭐지?
안녕.
그니까 바람이 뜨겁지?
그니까.
어.
그때 우리 <laughs> 쪄 죽을 뻔했잖아.
더, 더, 더워 뒤질 뻔했잖아.
야 여기 존나 뜨거워.
그니까. 음.
야 계단 좀 힘들다.
그니까.
야 많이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해. 밥 먹어야 돼.
아씨 짜증나. 우리 근데 언제 나가?
이제 나가야 돼.
이제 나가야 돼.
아, 좀.
귀엽게 올라가시는 거예요?
네.
으, 여기 벌레 있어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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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저거 개다. 너 냄새 나는데.
느린 벌레.
노린재 이 자식아.
야, 나만 안 보여?
또.
아 비키세요.
우와.
좀 앞으로 가세요.
저 찍어주세요.
어, 무슨 옷을 저딴 식으로 입고 찍어달라고 하냐? 이해가 안 되네.
뒤에 조심해.
일단 내려가면, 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냥, 히치하이킹. 야, 안 된다고.
네? 어, 네.
진짜요?
개꿀.
야, 누가 앞에 타라.
으짜.
어디로 가세요?
400km.
아, 바로 가시려고요?
네.
네.
들어가겠습니다.
야, 이거 어떻게 내려올라 그랬어?
니네가 내려오지.
4시 반 도착.
어, 아직 안, 안 될 것 같은데.
어.
네.
15분 넘었어.
네. 그냥 만약에 파트 이렇게 내려갈 때는 그냥 손님 안 태우고 있으면은 태워달라고
네. 히치하이킹.
안 될 때는 안 된다고
아, 말씀해 주시는구나.
있는 길이니까.
눈빛.
봤어. 방금 그 눈빛 봤어.
아까도 보내셨잖아요. 제가 위에까지는 못 올라가고 지금 좀 바빠서 여기서 그냥 한 칸 올라가시면 돼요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예, 계단 타시면 돼요.
네.
네.
으악. 감사합니다.
다들 그렇게 2,000원.
하늘도 진짜 맑아 오늘. 네? <laughs> 잘 모르겠네요.
네.
밥 대기, 밥 대기. 저게 새로 생긴 곳.
아, 여기서 먹는 거네. 야,
거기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.
여기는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여기 식당이야.
그래?
이따 오는 거 아니야?
와, 꽃이 너무 예쁘네요. 금비 씨, 이건 무슨 꽃인가요? 모르시는군요.
아, 저기, 저기.
근데 선생님, 그럴 거면 그냥 뮤를 사세요.
저, 저는 물처럼 해요.
신발이요.
제가 알아서.
아니, 그러니까 천이라도 아끼자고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?
저만의 철학이에요.
<laughs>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돈을 얼마나 벌려고 저걸 또 찍은 거죠?
네?
돈을 얼마나 벌려고 또 찍은 거냐고.
왜, 왜 화가 나셨어요?
쩔어서요. 저희만 저기 사는 게 조금 <laughs> 억울하네요, 오늘.
그니까요. 오늘 우리 잘 골랐다, 나를. <gasps> 여기서 물 수제비 한번 뜨시죠.
아, 좋죠.
어, 힘드네요.
어, 충전기 없어. 개꿀이네, 개꿀.
야, 저거 좀 봐줘.
아, 나 한 번, 한 1초 보다가 꼴보기 싫어가지고 눈 깔았어.
난 아예 안 봤어.
진짜 좀 심하네요.
뭘 또 뭐 하는 거야, 저기서? 진짜 뭘 또 보자.
야, 하나님 나올 것 같아. 이거, 이거 봐봐. 응.
아, 여기 앉을까? 여기 어때? 여기 똑같은데?
여기 앉을까?
여기? 야, 여기도 햇빛 쐬는데? 여기 앉.
야, 여기 너무.
그래, 그냥 거기 앉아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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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뭐 먹는다고?
여기 좀 아까 오래 걸린다고 봤어요.
진짜?
혹시 그, 그 우편물 있는데 넣어주실 수 있나요?
음, 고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?
네네네.
그니까.
음.
96년 11월 25일이요.
색깔 예쁘네.
네네.
사장님 여기 고기가 실하네요.
네.
어, 괜찮네요.
그런 것 같아요.
와.
만약에 이거 근데 구워주시는 건데.
기름이 없네. 뭔가 뭔가 아 진짜? 술이 없으니까. 안녕. 우리 밥 다 먹었습니다. 핑크퐁이다. 우리만 처음 본 거 아니야?
처음 봐가 저한테 새로운 맛.
이것도 보세요. 이것도 밀키스 맛이에요. 너는 뭐야? 흑임자? 맛있겠다.
맛있어요.
아 그래? 먹어봤어?
예.
그건 뭐예요?
저 제일 비싼 거요.
얼마예요?
으, 초코 싫어요. 성화 봉송하는 사람 같아. <laughs> 너 대단한 사람이었구나.
어.
아 진짜. 또 올림픽 한다고 또 이거 들고 있네 지금.
연습하고 있지. 꿈쩍을 하네.
땄어요.
3등분.
이게 존나 웃겨.
뒤에 박사야.
되게 아이돌 콘서트 취소표 <laughs> 취소표 받으려는 사람 같아. 왔습니다.
싫어해요?
우리 이거 3시간
싫어하냐고요.
어, 설마 뜨겁냐?
기다렸어요.
안 뜨겁냐? 뜨 졸라 뜨거워요?
아니?
어?
차가워?
뭐야? 뭐야?
일단 꺼내봐.
날씨가 좋은데요.
나이트.
아까 옛날에 중국도 중식도 한 거 아니야?
안 하신 게 뭐야? <laughs> 우리는 짬뽕이랑 볶음밥이랑 쟁반짜장이랑 탕수육을 시켰습니다.
성함 인원 날. 1순위부터 3순위까지?
음!
진다.
미쳤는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우. 야, 이거 좀 잠깐 치울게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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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비주얼 미친 거 아니냐고.
나랑 뽀뽀할 사람 여기 앉아.
아무도 안 들리죠?
현수, 현수. 현수. 테이. 테이, 일로 와.
뚜루루루뚜. 뚜루루루루루. 뚜루루루뚜.